병이 레버를 나내리는 그 짧은 삼 초의 순간이 여러분의 남은 수명을 결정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본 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물을 내리는 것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습니다. 더럽고 냄새나는 배설물을 굳이 눈으로 확인하고 싶지 않은 그 심리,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건강 상식을 넘어 생사가 걸린 문제입니다. 실제로 진료 현장에서 만난 수많은 췌장암 환자분들이 가장 후회했던 순간이 바로 무심코 병이 물을 내렸던 지난 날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통증도 없었고 체중 변화도 없었지만 병의 속에는 이미 암세포가 보내는 치명적인 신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신호를 놓친 대가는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학 전문 기자이자 의사 홍혜걸입니다. 오늘 내용은 어, 여러분이 그동안 알고 계셨던 소화기 건강 상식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췌장암이 우리 몸 밖으로 보내는 유일한 시각적 단서에 대해 의학적 기전을 바탕으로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볼 생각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토록 중요한 생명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보시고 예방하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레지던트 시절 잊을 수 없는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의정부에 거주하시던 예순여덟 살의 김성기 선생님이셨는데 어느 날 새벽 응급실로 다급하게 이송되어 오셨습니다. 환자분은 극심한 복통을 호소하신 것도 아니었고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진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영상의학 검사와 혈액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췌장암 사기 이미 암세포가 주변 장기와 혈관으로 광범위하게 전이되어 수술적 절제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현대의학의 힘을 빌려도 손을 쓰기 어려운 절망적인 상황 앞에서 환자분은 침상에 누워 회한에 잠긴 목소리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사실 아, 칠 개월 전부터 변 색깔이 평소와 다르게 좀 이상하긴 했습니다. 그때 병원에 왔어야 했는데 어, 설마 내가 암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냥 나이가 들어서 소화가 잘 안 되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게 이렇게 제 목숨을 갉아먹고 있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분의 떨리는 목소리에는 돌이킬 수 없는 시간에 대한 깊은 후회가 묻어 있었습니다. 결국 김성기 선생님은 진단을 받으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랑하는 가족들을 뒤로 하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췌장은 우리 몸 깊숙한 곳, 즉 후복막 장기에 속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검진이나 촉진으로는 이상 유무를 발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게다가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환자가 자각했을 때는 이미 손쓸 수 없을 만큼 진행된 경우가 태반입니다. 하지만 김성기 선생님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 몸은 완전히 침묵하지 않습니다. 내장기관의 기능이 떨어지고 암세포가 증식하면서 발생하는 대사산물의 변화는 반드시 배설물을 통해 그 흔적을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김성기 선생님께서 칠 개월 전 병이 물을 내리기 전에 딱 한 번만이라도 자신의 배설물을 유심히 관찰하고 그 이상 징후를 의학적 신호로 받아들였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반면 이와 아주 대조적인 사례도 있습니다. 며칠 뒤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육십 대 후반의 최석현 선생님은 김성기 선생님과 정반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아, 선생님, 요즘 변 색깔이 이상해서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디가 아프시냐고 여쭤보니 어, 통증은 전혀 없는데 어, 화장실에서 본 대변의 양상이 평소와 너무 달라서 겁이 덜컥 났다고 하셨습니다. 즉시 정밀 검사를 진행했고 결과는 췌장암 초기였습니다. 암세포가 췌장에 국한되어 있었고 주변 혈관 침범도 없어 수술적 절제가 완벽하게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현재 최석현 선생님은 한감 치료 후 완치 판정을 받아 친구분들과 파크골프를 즐기시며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두 분의 운명을 가른 것은 나이도 체력도 타고난 유전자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화장실에서 자신의 배설물을 확인했느냐 아니면 습관처럼 물을 내려버렸느냐 하는 그 사소한 행동의 차이 하나였습니다. 배설물은 더러운 찌꺼기가 아니라 우리 몸 소화기관 전체를 통과하며 만들어진 가장 정직한 생체 리포트입니다. 위장, 소장, 대장, 그리고 췌장과 담낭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혹은 어딘가에서 출혈이 발생했거나 종양이 담도를 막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단서입니다. 췌장암은 통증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병기에 힌트를 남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췌장암과 소화기 질환이 보내는 다섯 가지 위험한 대변, 신호에 대해 의학적으로 상세히 설명해 드릴 겁니다. 단순히 색깔이 이상하다는 수준을 넘어 어떤 기전으로 그런 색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위험한지를 논리적으로 이해하신다면 앞으로 화장실에 가시는 시간이 두려움이 아닌 내 몸을 지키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어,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증상 중 단 하나라도 반복적으로 관찰된다면 그것은 지체 없이 병원을 찾아야 한다는 몸의 절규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부터 생명을 위협하는 가장 위험한 신호까지 순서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오 위는 아, 선명한 붉은색의 혈변입니다. 화장실에서 용변을 본 후 휴지로 닦았을 때 어, 선명한 붉은 피가 묻어나거나 변의 겉면에 붉은 피가 살짝 묻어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시각적으로 가장 공포감을 주는 증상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단계에서 암이 아닐까 걱정하며 병원을 찾으십니다. 작년 봄 성남에서 오신 일흔두 살의 이명희 여사님도 밤새 한숨도 주무시지 못하고 아침 일찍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변을 봤는데 피가 묻어 나왔어요. 혹시 대장암이나 췌장암 같은 큰 병은 아닐까요? 라며 울먹이셨습니다. 하지만 의학적 통계로 볼 때 선명한 붉은색 혈변, 즉 선홍색 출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행히도 항문 자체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항문관 주변에는 수많은 모세혈관과 정맥총이 분포해 있는데 변비로 인해 변이 딱딱해지거나 배변 시 과도한 복압을 주게 되면 이 혈관들이 파열되면서 출혈이 발생합니다. 이를 치핵이나 치열이라고 부릅니다. 이명희 여사님의 경우도 검사 결과 췌장이나 대장 내부의 문제가 아닌 단순 치핵으로 판명되었습니다. 항문 입구 근처에서 발생한 출혈이기 때문에 혈액이 산화될 시간이 없어 선명한 붉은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어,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좌욕을 통해 항문 주변의 혈액순환을 돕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만약 혈변의 색이 점점 검붉게 변하거나 점액과 섞여 나오는 증상이 지속된다면 이는 단순 치질이 아닌 직장이나 하부대장의 염증 혹은 종양 가능성을 시사하므로 반드시 대장 내시경을 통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사 위는 흔히 토끼똥이라 부르는 작고 딱딱한 형태의 변입니다. 화장실 변기에 앉아 힘을 주어도 시원하게 배출되지 않고 마치 염소나 토끼의 배설물처럼 동글동글하고 딱딱한 알갱이가 뚝뚝 떨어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변을 보면 단순히 수분 섭취가 부족했거나 섬유질을 적게 먹어서 생긴 일시적인 변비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하루 이틀 정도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생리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일이며 물을 평소보다 많이 마시고 채소 섭취를 늘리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경고하는 것은 생활 습관을 교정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주 이상 토끼똥이 지속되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단순 변비가 아니라 췌장의 외분비 기능 저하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강력한 소화 효소를 분비하는 장기입니다. 우리가 섭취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아주 잘게 분해하여 장에서 흡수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췌장에 염증이 생기거나 암세포가 자라나 췌장관을 막게 되면 이 소화 효소가 십이지장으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음식물이 소장에서 충분히 분해되지 못한 채 대장으로 넘어오게 되고, 대장은 수분을 과도하게 재흡수하면서 변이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것입니다. 의정부에서 오신 예순여덟 살의 최선자 여사님도 처음에는 단순 변비인 줄 알고 시중에 파는 변비약과 유산균만 드셨다고 합니다. 물도 하루에 이 리터씩 챙겨 마시고 아침마다 사과와 양배추를 갈아 드셨는데도 화장실에 갈 때마다 끊어지는 토끼똥만 나와서 답답함을 호소하셨습니다. 정밀검사 결과 췌장의 기능이 현저히 떨어져 소화효소 분비가 원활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처럼 식습관을 철저히 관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의 모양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이는 장 자체의 운동 능력 문제라기보다는 소화액을 공급하는 췌장의 구조적, 기능적 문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당뇨 병력이 있거나 장기간 음주를 해오신 육십 대 이상의 분들에게서 설명되지 않는 딱딱한 변이 지속된다면 이는 췌장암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소화기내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단순히 변비약을 먹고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췌장이 보내는 구조, 신호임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삼 위부터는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집에서 식단을 조절하며 지켜볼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몸 안쪽 깊은 곳에서 이미 출혈이 발생했거나 장기의 기능이 멈췄다는 확실한 경고이기 때문입니다. 삼 위는 바로 흑색변, 즉 짜장면 소스처럼 검고 끈적끈적한 변입니다. 많은 분들이 검은 변을 보면 전날 미역국을 먹었거나 철분제를 복용해서 그렇다고 생각하며 안일하게 넘깁니다. 물론 철분 성분이나 특정 음식의 색소 때문에 일시적으로 변이 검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약물 복용이나 특별한 음식 섭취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틀 이상 검은 변이 지속된다면 이는 상부 위장관, 즉 식도나 위, 십이지장에서 출혈이 발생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의학적 원리는 혈액 속에 들어있는 헤모글로빈과 위산의 화학 반응입니다.
위장이나 십이지장 궤양 혹은 암으로 인해 내부에서 피가 나면 이 혈액이 위에서 분비되는 강한 산성 물질인 위산과 만나게 됩니다. 이때 붉은색이었던 혈액 속의 철분이 위산에 의해 산화되면서 검은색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변이 검게 나온다는 것은 항문 근처가 아니라 소화관의 시작점인 위나 십이지장 부근에서 피가 줄줄 새고 있다는 뜻이며, 이 피가 소장과 대장을 거쳐 항문까지 내려오는 동안 까맣게 변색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몇 년 전 진료실을 찾으신 예순아홉 살 김정호 선생님의 사례가 전형적이었습니다. 평소 무릎 관절염 때문에 진통 소염제를 달고 사셨는데 어느 날부터 변이 계속 검게 나오고 이유 없이 어지러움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내시경 검사 결과 진통제 부작용으로 인해 십이지장 벽이 헐어 궤양이 발생했고 그곳에서 상당한 양의 출혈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즉시 내시경적 지혈술을 시행하고 위점막 보호제를 처방하여 위기를 넘길 수 있었지만 만약 며칠만 더 늦었더라면 과다 출혈로 인한 쇼크가 올 수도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흑색변이 위험한 이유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의 피를 쏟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변이 검게 변할 정도로 산화가 일어나려면 최소 육십 밀리리터 이상의 출혈이 있어야 하며, 이는 종이컵 반 컵 분량의 피가 매일 몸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위암이나 췌장암이 위벽을 침범했을 때도 이런 흑색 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검은색 변을 보셨다면 단순히 피곤해서 그렇다거나 음식을 잘못 먹었다고 자가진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안색이 창백해지거나 식은땀이 나고 어지러운 증상까지 동반된다면 이는 저혈량 쇼크의 전조 증상이므로 지체 없이 응급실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소화기 내과 의사들이 가장 긴장하는 순간이 바로 환자가 짜장색 변을 봤다고 말할 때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배설물이 아니라 내 몸속 어딘가에서 혈관이 터졌다는 긴급 타전이기 때문입니다. 이 위는 병이 물 위에 기름막이 둥둥 뜨는 지방변입니다. 물을 내려도 병이 표면에 번들거리는 기름기가 남아 잘 씻겨 내려가지 않고 냄새가 평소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역하고 썩은 듯한 악취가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흔히 전날 삼겹살이나 튀김 요리처럼 기름진 음식을 과식했을 때 일시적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섭취한 지방량이 소화 능력을 초과하여 흡수되지 못한 기름이 변으로 배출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제가 경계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상황은 식단과 무관하게 이런 지방변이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기름진 고기를 먹지 않았는데도 사흘 이상 병이 물 위에 기름이 뜨고 물을 내려도 흔적이 남는다면 이는 췌장의 외분비 기능이 심각하게 망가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췌장은 우리가 섭취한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인 리파아제를 분비하는 유일한 장기입니다. 만약 췌장에 만성적인 염증이 있거나 그 암세포가 발생하여 정상 조직이 파괴되면 이 리파아제가 제대로 분비되지 않습니다. 결국 지방이 전혀 분해되지 못한 채 그대로 대장을 통과하여 배설되므로 변이 물에 뜨고 기름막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작년 가을 울산 남구에서 찾아오신 예순일곱 살 정수철 선생님이 바로 이 증상으로 내원하셨습니다. 선생님, 고기를 안 먹은 지가 한참 됐는데 변을 볼 때마다 기름이 둥둥 뜨고 냄새가 너무 심해서 가족들이 화장실 쓰기를 꺼려할 정도입니다라며 민망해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소화불량인 줄 알고 소화제만 드셨지만 증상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정밀검사 결과 췌장 두부 쪽에 작은 종양, 즉 췌장암이 발견되었고 이로 인해 소화 효소 분비가 차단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체중 감소가 시작되기 직전에 발견하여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지만 만약 기름 뜬 변을 단순히 먹는 것 탓으로 돌리고 방치했다면 수술 시기를 놓칠 뻔했습니다. 따라서 지방변이 이틀 이상 관찰된다면 이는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라 췌장이 지방을 전혀 소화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기능 부전의 증거이므로 반드시 병원을 찾아 췌장 기능 검사와 복부를 찍어보셔야 합니다. 이것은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며 시간이 지날수록 영양 흡수 장애로 이어져 급격한 체중 감소와 근육 소실을 유발하게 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그때부터 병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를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이 신호가 보이면 고민할 시간조차 없습니다. 오늘 당장 하던 일을 멈추고 응급실이나 대학병원으로 달려가셔야 하는 가장 위급한 경고입니다. 바로 회색 변 혹은 쌀뜨물처럼 하얗게 탈색된 변입니다. 정상적인 대변이 갈색을 띠는 이유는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 때문입니다. 담즙은 담낭에 저장되어 있다가 우리가 식사를 하면 담도를 타고 십이지장으로 흘러나와 음식물과 섞이는데 이때 담즙 속에 포함된 빌리루빈이라는 색소가 장내 세균과 반응하여 변을 황갈색으로 물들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변이 회색이나 흰색 혹은 시멘트 반죽 같은 색으로 나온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담즙이 장으로 전혀 내려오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담도가 꽉 막혀버린 것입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 담도 폐쇄라고 부르는데, 성인에게서 담도가 이렇게 완전히 막히는 가장 흔하고 위험한 원인이 바로 췌장암입니다. 특히 췌장의 머리 부분인 췌두부에 암이 생기면 바로 옆을 지나가는 담도를 압박하거나 침범하여 담즙의 흐름을 완전히 차단해버립니다. 색을 입혀줄 물감이 내려오지 못하니 변은 색깔을 잃고 회색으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안타까운 사연의 주인공 김성기 선생님이 칠 개월 동안 보셨다던 그 이상한 변 색깔이 바로 이 회색변이었습니다. 선생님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색이 옅어진 것이라고 생각하셨지만 사실은 암 덩어리가 담도를 서서히 조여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회색변은 소화가 안 된 정도가 아니라 담도가 막혔다는 기계적 폐쇄를 의미하며, 이는 췌장암뿐만 아니라 담도암, 담석증 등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의 직접적인 증거입니다. 특히 회색변과 함께 소변색이 콜라나 홍차처럼 아주 진한 갈색으로 변하고 눈의 흰자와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 증상이 동반된다면 이는 담즙이 혈액으로 역류하고 있다는 뜻이므로 일 분 일 초가 급한 응급 상황입니다. 이때는 동네 의원을 거칠 필요도 없이 즉시 상급 종합병원으로 가셔서 응급처치를 받으셔야 합니다. 회색변을 한 번이라도 확실하게 목격하셨다면 어, 며칠 지켜보자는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날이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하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색깔과 모양의 변화는 단순한 생리적 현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내장기관이 구조적으로 혹은 기능적으로 망가졌을 때 보내는 가장 원초적이고 정직한 생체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선생님, 췌장암이면 배가 아프거나 소화가 안 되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하지만 제가 진료 현장에서 목격한 안타까운 사실은 통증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암이 신경을 침범할 정도로 커진 뒤라는 점입니다. 암은 초기에는 절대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변기의 색깔을 바꿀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물을 내리기 전 단 삼 초의 확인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머릿속에 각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휴지에 묻은 선홍색 피는 치질일 가능성이 높지만 색이 검어지거나 반복되면 대장 내시경이 필요합니다. 토끼똥처럼 딱딱한 변이 이 주 이상 지속되면 단순 변비가 아닌 췌장 효소 부족을 의심해야 합니다. 검은색 짜장변이 보이면 위나 십이지장의 출혈을, 변기에 기름이 둥둥 뜨면 췌장의 지방 분해 기능 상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색이나 흰색 변이 보이면 담도가 막힌 응급 상황이므로 그 즉시 병원으로 달려오셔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징후는 그 인터넷 검색으로 자가 진단하거나 민간요법으로 해결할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혼자서 괜찮겠지 라고 판단하는 그 순간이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는 가장 위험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오늘 화장실에서 조금이라도 평소와 다른 이상한 징후를 발견하셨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스마트폰으로 변의 사진을 한 장 찍으십시오. 그리고 가까운 내과를 방문하여 의사에게 그 사진을 보여주십시오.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사진 한 장이 의사에게는 훨씬 더 정확하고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진단적 단서가 됩니다. 선생님, 변 색깔이 평소랑 달라서 찍어왔습니다. 이 한마디와 사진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두 분의 어르신, 김성기 선생님과 최석현 선생님의 운명을 가른 것은 거창한 의학 지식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김성기 선생님은 칠 개월 동안 회색 변을 보시고도 설마하며 외면하셨고, 최석현 선생님은 이상하다는 느낌 하나로 병원 문을 두드리셨습니다. 그 작은 의심과 확인이 한 분은 췌장암 말기라는 비극으로, 다른 한 분은 조기 발견과 완치라는 희망으로 이끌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운의 문제가 아니라 내 몸에 대한 관심과 행동의 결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제 췌장암이 보내는 가장 강력한 시각적 신호를 알게 되셨습니다. 이 지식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의 생명도 지킬 수 있는 귀중한 정보입니다. 부디 이 영상을 혼자만 보지 마시고 가족 단톡방이나 친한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부모님이나 평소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시는 지인이 계시다면 꼭 한번 보여주십시오. 여러분이 무심코 보낸 공유 메시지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병원에 가야 할 명분과 용기가 되고 결과적으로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괜한 오지랖이 아닐까 망설이지 마십시오. 나중에 병석에 누운 뒤에 그때 병원에 가라고 할 거리라며 후회하는 보호자분들을 저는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약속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신 뒤 바로 물을 내리지 마시고 딱 삼 초만 병이를 바라봐 주십시오. 그 삼 초는 더럽고 민망한 시간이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가장 성스러운 시간입니다. 댓글창에 오늘부터 병이 물 내리기 전에 삼 초간 확인하겠습니다 라는 다짐으로 숫자 일 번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소중한 가족에게도 이 영상을 보내 건강을 챙기겠다는 마음으로 숫자 일 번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다짐들이 모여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지난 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의 마지막을 지켜보며 의사로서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왜 조금만 더 빨리 오시지 않았을까? 왜 그 신호를 놓치셨을까 하는 안타까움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여러분은 췌장암의 조기 신호를 읽는 눈을 가지셨으니까요. 부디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지키는 등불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의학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되는 유익하고 정확한 의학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